다 왔습니다. 포낙 동작센터 장경희요.
네, 성함이 네, 여기 사인해 주시고 혹시 차량 가지고 계세요?
네, 네네. 아니요.
네, 장경희 원장님 앞에서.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뒤에 테이블 번호 있으니까 맞춰서 앉으시고 사진도 찍으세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었던 한 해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한 6월 올 여름부터 사실 루미티를 출시할 단계에서는.
했습니다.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이번에 이 smart speech technology를 한 번 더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루미티 플랫폼의 경우에는 smart speech technology에 내장된 8가지 기능이 고객분들이 소음 상황 그리고 뭔가 청취 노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각각의 기능들이 이제 다양한 환경에서 알아서 작동이 되면서 소음을 줄여주고 그리고 고객분들이 편안하게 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내다 보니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이 좋은 제품을 오픈형에서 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고심도 난청, 그리고 편측성 난청, 그리고 유소아 난청까지 확대하게
Portfolio featuring our cutting-edge smart speech technology. Conversations shine for those who can hear their parents.
환경에 맞게 쓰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크로스에서 소리가 넘어와서 내가 지금 보청기에 집중하기가 어렵다, 아니면 보청기를 잠깐 끄고 크로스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각각 보청기에 아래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음소거가
안녕하세요. 아, 이게 시제품인가요?
네, 시제품이 지금 다른 분 갖고 계시고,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실제품이라고 보시면 사진 찍으시려고 하시죠?
네네네. 아, 네네. 아, 아니, 영상이에요.
아, 영상이신가요?
네네.
<laughs> 아, 네.
영상입니다. 아, 이게 지금 루미티 슬림.
네네. 네, 맞습니다. 루미티 슬림이고요. 저희가 이제 파라다이스도 나오려고 그랬었는데 파라다이스에 나오지 않고 루미티로 나왔다고 보시면
네네. 네네. 그렇죠. 포낙 슬림 출시하려다가 안 하고 이번에 나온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보시면은 착용감 개선을 위해서 한 7도 정도 기울어진 하우징이 들어가 있고요.
네네.
LED 표시등이라든지 푸시 버튼으로 볼륨 조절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제
네네. 그러면 음질은 기존의 루미티랑 동일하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리시버가 이제 저희가 버튼을 가지고 리시버가 저희가 그 UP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CCL이 좀 불가능한 거.
됐습니다. 네네. 아, 네네네네.
일반 저희가 쓰시던 그 리시버랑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출력은 S, M, P 세 가지 그대로 들어가고, 네네.
네, 슬림피까지는 가능한데 CCL은 좀 불가능하시다. 아시죠?
70짜리는 출력은 안 되는 거고, 네네네.
네네네. 이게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좀 사이즈가 컴팩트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충전기 닫히지가 않아서 이제
네네. 충전기도 그러면 종류가 두 종류가 있는 거죠?
하나, 네, 하나.
하나, 밑에 이거 배터리 그러면, 아, 배정, 아, 내장은 안 되고, 뒤쪽으로, 아, 이렇게 C 타입으로,
그런 거 없습니다. 무조건 충전 꼽아서 이제. 네, 네, 맞습니다.
요렇게,
이게 지금 이거는 덤이라서 부착이 안 돼 있는데 실제품은 다 이제 꼽을 때 자석에 부착돼서 이지처럼.
네네네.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평균적으로.
루미티 스카이. 그리고 충전식 루미티 스카이. 아, 이거는 675 배터리.
감사합니다. 이번 크로스는 <laughs> BT하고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네네. 아, 귀걸이형하고도?
네, 저희 스카이랑 나이다 충전식하고도 크로스 사용 가능하셔서 바이크로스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양쪽으로 BT 쓰는 그런 부담을 좀 덜고, 반대쪽에 청력이 너무 나쁘면
예, 그렇습니다. 한쪽에는 네, BT 쓰시고 한쪽에는 크로스를 쓰시고, 예.
반대쪽은 크로스하고, 이건 루미티끼리만 호환되는 거고, 그죠?
네, 맞습니다.
충전식으로, 외형은 기존의 루미티 R하고 똑같네요.
그냥 오리지널.
네네. 루미티 크로스.
예.
이번에 오늘 네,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너무 네네. 네네네.
네, 이번에 신제품 포낙 스카이 루미티가 출시되었는데요.
네네.
여기 앞에 표를 보시면은 스카이 루미티 같은 경우에서는 마블에 비해서 새로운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탑재가 되었어요.
네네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큰 소음 환경에서의 스카이 루미티가 마블에 비해서 얼마나 개선되었는지 직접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직접 들어볼 수 있는 공간. 네네네. 이거 저만 들어볼 수 있어서. 네네. 한번 들어볼게요. 될까요?
네, 헤드폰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먼저 이제 스카이 마블 같은 경우에서는 스테레오 줌이 가능하면은 루미티는 스테레오 줌이 2.0으로 업그레이드 된과 동시에 포낙만의 소음 제거 기술인 다이나믹 소음 제거가
아, 네네. 네. 네네.
지금은 큰 소음 환경에서의 스카이 마블입니다.
네네, 들립니다. 네네.
배경 소음은 들리지만 스테레오 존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정면에 있는 제 말씀이 거예요.
어, 잘 들려요. 잘 들려요.
근데 혹시 방금 소음이
예, 예.
이게 동일한 큰 소음 환경에서의 스카이 루미티입니다.
어, 이게 스테레오 줌 2.0으로
플러스 다이나믹 소음 제거가 정면에 있는 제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고 주변의 소음까지 감소되는 효과죠.
같이 들어가서, 네. 거의 소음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청기 착용자는 큰 소음에서도 말소리를 충분히 청취를 해볼 수
네. 음.